네, 안녕하십니까. 테크리뷰란 치즈몽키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엘지 벨벳의 이 스타일러스 펜이 어느 정도 잘 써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갤럭시 노트 제품과 이렇게 같이 두고 비교를 하면 좋은데, 걔가 갤럭시 노트 제품 많이 써왔기 때문에 한번 쓰면 그 차이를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환경은 여기 이제 유튜브를 요리 유튜브를 보면서 그 관련된 부분을 메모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뭐 야채 냉동, 이 네보라는 필기 앱이 이제 저는 벨벳을 통해 처음 접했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 상당히 인식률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필기를 하면 요 위쪽에 그 부분이 이제 요 타이핑된 형태로 디지털 형태로 또 저장이 되고, 실제 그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을 받으면 유료 프로그램인데, 이 벨벳도 그렇고 다른 그 듀얼 스크린 폰에서는 이제 이걸 제공을 해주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써보니까 유용한 부분이 많고요. 뭐 간장 조금, 예, 제가 악필이라 가지고 그런데도 이제 알아듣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밑줄을 그어주고 뭐 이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그에 따라서 다르게 이제 인식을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뭐 이제 진하게도 바꿔주고 그런 제스처에 대한 기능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뭐 일단 필기하는 데 있어서는 뭐 아무 무리 없이 상당히 좋은 환경에서 쓸 수가 있었고요. 다만 이제 그 스케치를 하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도비 드로우 같은 프로그램을 이제 저는 쓰고 있는데, 예. 그래서 뭐 이 요거의 어떤 간단한 사용법에 대해서는 이제 포스팅을 한번 해드렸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펜 굵기가 조정이 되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드로잉을 해볼게요. 간단하게 이제 치즈몽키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큰 무리 없이 이제 잘 그려지는데, 이게 이제 제가 갤럭시 노트 10을 이제 쭉 오랜 시간 사용을 했고, 이번에 나온 이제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도 써봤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노트 10하고 노트 10의 이제 큰 차이가 뭐였냐면, 그 S펜에 그 delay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쓸 때 그걸 따라오는 속도죠. 그 속도가 42ms에서 9ms, millisecond라는 거는 아시는 바와 같이 1000분의 1초인데, 그게 이제 뭐 42ms도 작은 시간인데 그게 얼마나 차이가 날까 하지만 실제 이런 드로잉을 해보면 그런 차이가 이제 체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지금 LG의 스타일러스 펜 같은 경우도 뭐 필기하거나 이럴 때는 큰 무리가 없고 드로잉을 할 때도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뭐 드로잉도 잘 되고 뭐 이런 반면에 실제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delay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노트 10을 쓸 때보다 좀 더 delay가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42ms이 아니라 뭐 최소 50ms 이상, 60mm, 60, 70ms 이상의 어떤 delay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그 정확한 기술 데이터는 찾아봐도 뭐 잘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. 다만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내부 앱 같은 경우로 이제 필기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데는 뭐 전혀 무리가 없고 애플 펜슬과 같은 형태의 어떤 그 AES 타입을 쓰기 때문에 애플 펜슬과 유사한 정도의 어떤 느낌을 제공을 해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이제 아이패드로 어떤 드로잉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의 성능은 내줄 거로 보이고, 갤럭시 노트 같은 경우는 삼성은 이제 S펜에 대한 개발이 이제 아주 오래됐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부분 이제 설계 개선이 된 형태가 아닌가 지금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전문적으로 하실 거라면 그 S펜 쪽이 좋고, 다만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LG에서 이런 걸 또 쓰시겠다 이러면 이제 뭐 기본적인 어떤 사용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이고 그 애플 펜슬 정도의 그 느낌을 내주겠다. 그래서 S펜이 이제 아주 얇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립감이 안 좋은 게 단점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뭐 이 스타일러스, 벨벳 스타일러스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전 모델에선 지원이 안 되고 엘지 벨벳이랑 그 후속으로 나온 이제 LG의 윙폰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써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이 단점이 그 수납의 불편함이죠. 그래서 여기에 배터리도 들어가고 그래서 커지다 보니까 별도 수납이 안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이렇게 홀더, 펜 홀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부착을 해가지고 이제 요 펜을 끼워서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게 있는데, 이런 것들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필요하면 이제 이런 것도 그 적당한 것들이 LG 스마트월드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, 이런 것들을 쓰시면 뭐 나름 이제 다이어리 느낌처럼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테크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